노동이구나, 노동. 응? 여기 이렇게 바꿔왔나?
새로운 지하도가 생겼네요.
철도 부산역.
전에는 이거 없었는데.
사무소 깔끔하더라.
뒤치기 하러 갑니다.
어디서 나타났냐?
헐, 4호선 씨야 ASA 올라오니까 하길래 횡단보도 건너왔지.
어디 있었냐? 헐, 내가
아,
이제 데시앙이랑 롯데캐슬이랑 같이
같이 한 거죠.
조경 대상 받은 아파트.
라면은 잘 끓입니다.
아, 근데 캡슐이 뭐 샤오미도 팔고 뭐 이게 다 맛이 다 달라? 별의별 놈들.
샤오미가 캡슐을 파는 건 아니고 이 기계를 팔지. 바리스타다. 네, 대성 바리스타.
뭐 저기 할 뭐야?
남은 것 막.
나 상한 줄 알았다.
교차로에서 벡스코 방면 우회전입니다. 교차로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뭐 여기가 부산 이래도 가덕이 안 됩니까?
어디 거의 뭐 온 힘을 다해서 지금 저기 하는데 내가 볼 때 아니 부산에 오면서부터도 한두 개 붙은 게 아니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 웬만한 대학교
해운대에서 가장 가까운
맞아.
캠퍼스만
공영주차장입니다.
10분에 100원. 10분에 100원.
이거 찍어라. 함께 해리다.
꼴도 이거 사용법을 알아야 된다. 나를 위주로 찍어야 된다.
헐.
꼴만 자꾸 나와서
아, 여기가 거기다. 내가 말했던 전문.
골든게이트? 샌프란시스코냐.
여기서 내가 휴대폰 떨어뜨려서 액정 깨졌다. 여기가 바로 해리당.
뭐 그냥 할만.
조용한 동네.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빨간 떡볶이.
그냥 요거 하나만 엄청 나왔구나. 요것만. 어?
휴무.
아?
여기 이것만 맨날 이것만 나오고. 포장해 가자. 아, 어차피 위치 알았으니까.
한 2km는 걸은 것 같습니다. 다리 아프네요.
여기서.
서울 가는 새마을호도 있지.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는 단선인 철도라서 없애버리고 최고, 대한민국 최고 골목길.
헐.
부산 온 소감이 어떠냐?
어?
부산 온 소감이 어떠냐?
미치겠네.
오랜만에 와서 좋지 뭐. 또 동네 뭐 하나씩 바뀌네.
괴롭다.
어? 오랜만에 오니까.
여기 완전 고층 건물로 이제 다
저기 뭐 호텔 뭐 저거 뭐야?
새로 지어졌다.
새로 호텔이지?
아,
살짝 살짝씩 몇 년 만에 오니까 바뀌네. 와,
다 남겨야 되나? 여기서 멀리서 찍으면 이게
헐, 이것도
당연한 거지.
신났구나.
커피는 내가 샀다.
내 것까지 세팅해라.
신났어. 알아.
어제 먹었던 내가 타준 커피랑 맛이 차이가 어떠냐?
만들어준 커피가 더 맛있지. 잘 먹었다.
가보길 원하잖아. 가보자.
이 시장 되게 오래됐나 보다. 너무 깔끔하네, 되게.
아, 여기 다 쓰고 여기 완전 개선 공사했지. 옛날에는 이거 완전
그러니까.
위에 버튼 눌러야지. 껐잖아, 기계를.
네, 안에 가갖고 메뉴판 보고 주문하러 오세요.
이거 나왔구나. 대결이냐? 먹자.
맛이 어떠냐?
괜찮은데?
아니, 여기가 노보텔이었어, 노보텔. 근데 제일 처음에는 이게 하얏트였어, 하얏트 거. 하얏트 거 흰색 호텔이었거든. 근데 그걸 노보텔에 팔아가지고 여기가 노보텔에.
이걸 많이 움직이면 안 된다. 못 찍는 애들은 막 화면 움직이는데 화면 절대 가만히. 후추 필요 없잖아.
이거는 지침이.
야, 손 떨리는 거 봐라. 힘들어서.
최고의 밀면을 먹으러
택시 아저씨들 옛날에 막 달린 걸로 기억.
밖에 너무 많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한번 저기.
내가 볼 때는 우리밖에 없을 것 같은데.
우리밖에 아, 시원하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하지 마.